예, 박경호 선생님 요한계시록 287 봤습니다. 누구도 그 생명의 책에 기록되었다고, 생명의 책, 뭐 행위의 책들은 숫자가 엄청 많고 숫자가 단수로 나오는데 뭐 이 땅에 이런 뭐 이 북처럼 하늘에서 돼 있을까? 물론 모릅니다. 모르는데 생명의 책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 속에 들어오면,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오면 그 하나님의 생각 속에 천국 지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국 지옥을 판단하는 방법은 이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생각을 들어오면 천국 지옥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 지옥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천국 지옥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천국 지옥을 얘기할 때 그 모세가 생명의 책에 이름을 지워달라는 말합니다. 저희가 이 백성을 구원하고. 그러니까 모세가 이걸 안 거예요. 그 책이 뭘까? 하나님의 생각이 아닐까. 어떤 생각? 자기를 영혼을 품은 생각. 내가 누구는 품고 누구는 버리는 이것이 인간에게도 있습니다. 인간에게도. 그래서 인간이 뭡니까? 결혼해가지고 하나가 되고, 그래서 이제 뭡니까? 뭐 결혼, 왜요? 그런 이제 뭐죠? 호적에 올리고, 그리고 반대로입니까? 이혼해도 호적에 올리고 해가지고 이게 다 표시되죠. 이 사도 바울이 생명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누구누구에 대해서. 이들은 희한하죠. 아니, 어떻게 알까 생명의 책을? 그들이 단순히 그냥 성기록에 썼을까? 아니죠. 알았다는 얘기예요. 생명의 책이 존재하는데 모세도 알고 바울도 알았어요. 책을. 그리고 그 이름이 쓴 거 알았어요. 자기 이름 쓴 것도 알았어요. 또 계시록에서 이 뭡니까? 이 3, 4장에서 생명책 이름이 기록지 않게 해달라고 하죠. 사데교한테 기록지 않게 해달라고. 뭐죠? 생명의 책은 이게 가변적인 거예요. 가변적인 거. 그러니까 이제 생명의 책은 이름이 쓰지도 지워지도 하고, 그리고 인간에게 계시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책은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는 것이고요. 책에 기록되지 기록되고 발견 못합니까? 발견하다 뭡니까? 발견하다. 누가 발견합니까?
우리가 하는 거죠. 선지자가 하는 거죠. 그래서 어우, 화 있다. 예수님께서 선생님한테 어우, 화 있다. 거기 없다는 거예요. 어우, 화 있다. 화 있다, 지옥이죠. 왜? 거기에 발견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 상실 선포하고, 구원 아닌 거 선포하고, 왜일까 이게? 거기 없기 때문이에요. 발견되다. 이제 생명의 책에 기록된 것을 발견 못하면 뭡니까? 이것은 우리가 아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이름이 있겠죠. 분명히 어디 적혀 있겠죠. 근데 그거를 누가 찾느냐, 알아내느냐? 인간이에요. 어떤 인간? 선지자급 이상이죠. 그것도 사도급 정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지옥을 이야기할 때 죽으면 안다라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렇다면 선지자들의 모든 글은 뭡니까? 사기죠. 왜요? 선지자들은 지옥 선포를 하거든요. 천국 선포하고. 사기죠. 그렇다 치면 인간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 구원을 알 수 있고 영생을 알 수 있고 천국을 알 수 있지 않는다면 과연대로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 걸 인간이 믿는 거예요. 발견할 수 없다면. 그냥 인간이 허구로 믿는 거예요. 하지만 놀랍게도 모세가 보고 사도 바울이 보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보고 봐도 뭔가 이것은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믿는다지만 이게 성경이 다 진짜 팩트들입니다. 성경은 팩트 위에 올라온 truth, 진리예요. 이 진리가 진짜냐? 가짜냐? 사실이 아니냐? 완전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선지자가 봤을 때 세계 발견하면 지옥 있으면 천국 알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천국은 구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거듭남이 아니에요. 이게 구원. 생명은 구원이에요. 거듭남은 생명 아닙니다. 거듭남은 구원 상실의 예방이에요. 구원 상실은 구원 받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 구원 상실이라는 것은 거듭나지 못하는 단계 구원 상실이에요. 불신자는 거듭날 수 있어요. 상실은 거듭나면 안 돼. 상실은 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 구원해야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 나중에 아시리아가 뭐예요? 쳐들어오죠. 애굽을. 구원 상실이에요. 구원 상실. 불신자가 상실되면요, 이제 기회가 없어요. 믿을 기회가. 왜요? 마귀가 잡은 거예요. 구원 상실은. 뭐 이탈은 못 잡은 거예요. 거듭남 단계네요. 그래서 구원 상실은 위험한 거예요. 이탈은 두려움한데. 드디어 이제 마귀가 우리 안을 잡은 게 구원상실이에요. 그래서 구원상실은 불신 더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구원상실은 불신보다 악한 게 나쁜 게 구원상실이에요. 또 그러니까 또 시확정이에요. 시확정. 그 이제 지역의 왕, 땅의 왕이 되는 거예요. 정해진 거의 정해진 거예요. 물론 확정은 확정이지만 거의 정해진 거. 해번에 정해진 거. 그게 초확정이에요. 물론 정해져도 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가능성 많지 않아요. 이게 거듭난 자가 다시 상실된 것은 쉬워요. 구원사람이 상실도 쉬워요. 심지어 확정된 구원 왕도 상실되기 쉬워요. 근데 반대로 그래서 오긴 어려워요. 그쪽에서 오기는. 이게 지옥으로는 쉬워요. 천국은 어려워요, 이게. 그래서 확정은 거의 확정이에요. 상실은 거의 상실이에요. 과거에 제가 전도를 많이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주 많은 사람이 더 훨씬 많았어요. 그때 이제 이해가 안 됐어요. 몰랐어요, 그때는요. 구원 상실, 확정 사람들입니다. 그런 전도가 의미 없어요. 그게 와도 의미 없어요. 와도 의미 없어요. 예배도 의미 없어요, 심지어. 왜? 어둠이 장악했기 때문에. 인간이 말이죠. 이런 거예요. 여자가 드디어 이제 바람이 났어요. 나서 이제 나면요, 그 바람난 여자가 돌아오기는 확률은 거의 없어요.
왜요? 인간은 한 번 죄를 지으면 못 벗어납니다. 인간은요, 믿음을 갖기 위해서 교회 오지만 영생을 하는 길에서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수락은 쉬워요. 수락은. 그래서 과거에도 항상 신앙 인물들이 굉장히 많지 않잖아요. 숫자들이. 사울왕 때 다 죽었어요. 그 사울파들이. 다윗왕 때는 소수가 조금 갔죠. 하지만 몽땅 지옥이 그냥. 파만 잘못 가도 그냥. 어려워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못하면 불의 호수로 던졌으면 그러니까 던져지다. 그죠? 생명의 책에 없으면 우리 차민호 선생님 불의 호수 나오잖아요. 불의 호수. 불의 호수가 가게 됩니다. 그럼 구원이 뭐고 생명이 뭐고 사명이 뭐고 뭐냐는 거예요. 이게. 본질 뭐냐? 본질. 본질이 뭐냐? 간단한 거예요. 본질은. 하나님 뜻대로 사느냐 안 살아야 돼요. 본질이. 한 뜻이 안 보이잖아요. 한 뜻은 성경, 계시 두 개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성경의 계명과 성경이 다 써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보여요. 이게 일일이 어려워요. 계시예요. 계시 속에 천국이 있는 거예요. 왜 성령 음성을 들먹이느냐예요. 구약 때도 선지자들이 말하면 믿지 않았죠. 그때는 율법이 있었어요. 하지만 율법을 우리는 조명을 알기 어려워요. 그 조명을. 계시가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로서 판정하는 거예요. 저한테 계시가 왔었죠. 집에 사람이 나왔죠. 믿지 않아요. 선지자들 때 믿지 않아요. 왜 믿지 않느냐? 자기 알고 있는 성경이기 때문이에요. 성경. 성경을 믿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자기 믿음이에요. 판정자 판정이 아닌 거예요. 판정자. 판정자 계시예요. 저는 공부 잘한다고 자기가. 근데 시험 보면 빵점 맞아요. 계시는 진리, 영을 통한 감동이고 정말. 그래서 성령음성이 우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터 위에 세워지는 거예요. 왜? 계시가 있어요. 그런데도 계시가 있었습니다. 계시가 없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완전히 어둠에 있는 거예요. 보여 말이죠. 심지어 미가서는 자기가 적었다고 씁니다. Woe to me 있어요. Woe to me. 자기 지옥을 알아요. 선지자는 정죄를 알아요. 예레미야도 애굽 갔다 와서 회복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자기 부족을 알아요. 계시가 있거든요. 요나는 진짜 지옥에서도 돌아오죠. 하나님께로. 계시가 없으면 뭡니까? 우리는 이런 게 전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계시 없는 종교는 참종교가 아니에요. 과거에 구약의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 만났죠? 직접으로 좋겠다가 아니라 구약도 마찬가지 만났죠? 계시가 없으면 믿는 게 아니에요. 야곱도 꿈을 통해서 계시 받았죠. 꿈과 음성이 존재해요. 그래서 겁날 때부터는 요셉이 꿈을 꾸죠. 요셉이 뭡니까? 볕단이 절하고 꿈을 꾸죠. 계시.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꿈을 많이 꾸고 심지어 남의 바로 왕의 꿈도 해석하죠. 계시. 계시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 참종교에는. 계시가 없다? 참종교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저 믿는 자에게 반드시 계시하십니다. 그래서 앞날을 계시하기도 하고요. 그 사람을 계시해 주시는 거예요. 꿈을 통해서, 감동을 통해서, 환상으로 계시해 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말씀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선지자에게 말하자고 행하자고 성경에 써 있죠. 하나님께서는 정부 말한 대로 행동하시는 거예요. 행동하실 때. 그래서 성경 말 안 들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행하시는데 말 안 들어? 그러면 가짜인 거예요. 그래서 불의 호수로 던져지는 것을 일어날 일이지만 미래일이지만 뭡니까? 지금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지금을 말할 수가 있죠. 지금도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도.
안 보이는 일이고 미래일이에요. 하지만 이미 다 이렇게 확정된 거예요. 뭘 통해서? 한 뜻대로 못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주고 하나님 마음대로 뜻대로 행한다고 인간이 전부 여기는 거예요. 뜻대로 행한다고. 전부 다 천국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그게 미혹이에요. 전부 천국을 믿고 있어요. 거의 지옥이에요. 거의 지옥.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많지 않은 이름들이에요. 희귀해요. 정말로 희귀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끼리 서로가 구원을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인간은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근데 인간은 그걸 몰라, 스스로가. 자기 선한 줄 알아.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어요, 천국이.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생명책을 본 사람을 보내주셔가지고 말해주면 거꾸로 그걸 저주로 여깁니다. 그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를 받지 않아요. 그 결과 인간은 다 불의 연못에 들어가고 호수로 들어가는데, 이 형벌과 심판은 하나님의 있는 분노를 말하고요. 그 분노에 의해서 우리는 결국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서 얻은 결과가 이 땅의 고통이 아니라 고통을 넘기 때문에 우리 출생부터 우리는 위험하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나올 때부터 보니까 이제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저기가 지금 갈 텐데. 뭐로 보느냐? 이 땅으로 안 봐요. 이 땅에서 고장을 아무것도 안 해도 불에 못 가는데, 지옥 가는데. 그래서 종교가 어려운 거예요. 종교가. 종교는 무지 어려워요. 이거를 바꾸는 게 종교거든요. 운명을. 날도 타락한 이 인간인데 그걸 바꿔줘야 돼. 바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바꾸게 하는 거, 그게 교회예요. 교회는 오늘 바꾸는 게 교회예요. 그래서 참교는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운명이. 그래서 바뀌어가지고 여기서 벗어나서 처음 바뀐다면 대성한 거예요. 인생에서. 인생 성공은 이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대성한 거예요. 그래서 소망한다면 진짜 브라보예요. 이것만큼은.
그래서 이것이 목표이지 이 땅에서 교회 건축, 뭐 부흥, 숫자 부흥, no. 다 no예요. Only one이에요. 한 명의 영혼이 천하보다 귀해요. 천하. 한 명의 영혼이. 그 말은 그게 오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 영혼이 천국 간다면요, 천하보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요. 한 영혼을. 천국 오는 이 천하보다. 천하가 우주예요, 우주. 우주보다 귀해, 한 영혼이. 그렇게 굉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는 뭡니까? 뭡니까? 자연을 창조했죠. 하지만 일곱 번째는 뭡니까? 영혼 천국 인도는 영생의 일곱 번째 날이에요. 그거를 하는 귀한 사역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가장 중요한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가 번성하면 국가 부흥되고요. 경제가 부흥되고 잘 되는 거예요. 거꾸로예요. 그래서 영혼이 인도되는 부흥이 일어나요. 이 신앙 어떻게 이거 다 이거 다 시킬 거 하는 말씀했죠. 이거 다 시키잖아. 왜? 우리 때문에. 교회는 지하에서 매밖에 안 돼도 부흥이 일어나요. 반대입니다. 이게 안 되면 하나님께서는 다 왜 버리냐? 천하보다 못하고도 한 영혼이 저보다. 천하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천하는 건. 천하 뭐예요? 천하는요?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거예요. 이것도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영혼 지옥 가면. 그래서 이 국가의 운명은요, 정치에 있는 게 아니에요. 종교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천국에 있는 거예요. 국가 운명이. 그래서 천국만 되면 국가는 부흥됩니다. 마치겠습니다.